어쨌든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판매가 너무 작아갖고 공장을 이렇게 끌고 가는 거가 너무 어려움도 생기고,
네, 실제로 매출 부분에서도 플리마켓이 도움이 되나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한여름의 꿈처럼 합동 라운지 여름 축제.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사장님, 저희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그 여주에서 직접 도자기 공방을 운영하고 있어요.
어, 근데 여기는 공방이 아니라 야외에서 이렇게 하고 계시는데 오늘은 뭐가 다른 건가요?
네. 네. 오늘은 인천 송도에 플리마켓 하러 왔어요.
어, 플리마켓에도 이렇게 도자기들이 들어와요?
너무 많이 인기가 좋아요. <laughs> 요즘은 이제 이 도자기가 감성적인 부분들이 많아서 소비자들이 예전에는 뭐 그릇이 필요해서 그냥 공기 대접 뭐 이런 국그릇 이런 것만 필요한데, 지금은 약간 이벤트 그릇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좀 그 여러 가지로 사서 이제 집에서 인테리어나 아니면은 주방에 있는 뭐 어떤 자리를 잡는데 좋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저희 공방의 좀 특징이 일단은 뭐 사실 이 세상에 도자기 그릇이 얼마나 많아요, 도자기가. 그래서 좀 우리만의 그릇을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하다가 저희가 이제 이런 그 조개 형태로만 한 이런 그릇들을 작년서부터 꾸준하게 만들어 왔어요. 그래서 뭐 이런 굴 형태도 만들고, 또 전복 형태도 만들고, 가리비 형태도 만들고, 요번에 이제 키, 키조개 형태도 만들고,
와, 이건 진짜 키조개 같은데요?
그렇게 해서 얘네들을 이런 뭐 이렇게 보석함처럼 여기다가 그 여자들 반지나 귀걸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놔도 되고, 또 요즘 집에서 회 같은 거를 많이 시켜 먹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와사비장이나 젓갈이나 이런 것들을 좀 놓으면서 하면 되고, 집에 이런 게 이제 큰 접시들은 여기다가 이제 요리 접시로 해서 요리를 넣고 이렇게 해서 앞접시를 이렇게 해서 덜어 먹는 형태로 하면은 이제 집에서도 어떤 바닷가나 어디 근사한 데서 먹는 느낌으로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또 실제 플리마켓 나와 갖고 판매를 해보니까 소비자들께서 굉장히 그 생소한데 많이 구입하시고 또 다들 좋다고 또 다시 또 사러 오시고 그런 적이 꽤 많았어요.
그럼 이거를 직접 제작하시는 거예요?
네, 직접 만든 겁니다.
주신다는.
이거를 만드는 과정은 일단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틀이, 틀이 있어요.
네.
그 석고로 만든 틀은 똑같이 해서 균일하게 일단 그 틀에다가 흙을 넣고 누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정형을 잘 해서 초벌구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재벌구이 할 때 유약을 저희가 만든 거를 여러 가지로 해서 이제 변화를 주는 거죠. 그래서 이게 같은 거라도 요런, 요런, 요런 색깔이 나오고 요런 색깔이 나오게끔 유약하고 가마 불로서 이제 이런 것들을 조정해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원래도 이렇게 섬세한 걸 잘 하세요?
그냥 <laughs> 재밌어서 하는 거예요. <laughs>
실제 성격이나 집에서도 좀 섬세하신 편인가요?
에, 뭐 섬세한 건 아닌데 그냥 이, 이게 작업을 할 때면은 굉장히 이렇게 재밌어요. 뭔가 또 새로운 것들 구워 나올 때도 아, 저게 어떻게 구워 나올까 그 궁금해서 그 다음날 또 이제 새벽에 나가갖고 가마문 열어서 보고 만족하면은 좋은데, 대부분 여러 가지 이, 이런 과정이 한번 나오기까지는 적어도 한 이십 번, 삼십 번 정도의 실패를 본 다음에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 데이터를 남-, 만들어내기가 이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오랜 시간이 걸리고. 처음에는 이런 접시들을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약간 그 시원한 물 같은 그런 느낌으로서 이제 이런 걸 만들다가 보니까 어, 이걸 보니까 어, 이거 얘랑 연관된 제품들이 또 뭐가 있을까?
오.
이제 생각을 하다 보니까 굴 같은 걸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이제 굴을 한번 만들고, 어, 굴 만들어 보니까 전복도 한번 만들어 볼까? <laughs> 이제 하면 전복 만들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이제 이게 좀 종류가 많아졌어요. 아예 조개 나라라고 아예 그 브랜드까지 등록을 아예 했어요. 상표 등록까지 하고 조개 나라라는 걸로 해서 이 상품들은 다 지금 만들어 갖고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제작을 하고 또 사장님의 아이디어도 들어간 작품들인데 그러면 가격이 좀 많이 비싸지 않을까요?
워낙 가격은 제가 이제 이걸 만들면서 한번 시장 조사를 해보니까 국내에서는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이 없더라고요. 만든 작가들도 없고. 근데 해외에는 가끔 있는데 해외 작가들이 만든 이런 굴 모양 형태들 보니까 한 개에 뭐 소비자가가 한 사만 원이 후딱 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훨씬 저렴합니다. <laughs> 네, 훨씬 저렴합니다.
이 더군다나 지금 플리마켓으로 나오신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또 입주민분들이나 주민분들이 많이 살 텐데 또 가격이 비싸면 또
네네. 네네. 그렇죠. 그 플리마켓 성격상 싸, 싸게도 좀 팔아야 되고, 또 품질도 이게 어느 정도 보증이 돼야지만 또 인정을 받으니까 싸게 팝니다. 최근 들어서는 젊은 친구들이 이거 뭐랄까 이게 도자기로 만든 그 라면끼인데요.
신라면이 아니네요?
네네. 그래서 얘는 여기에다가 일반 봉지라면을 여기다 넣고 찬물 넣고 스프 넣고 그 다음에 덮어서 칠 분이나 팔 분만 전자레인지에 하면은 끓인 물, 끓인 라면처럼 나와요. 그렇게 되게끔 도자기로 만들었는데 젊은 친구들이 한테 반응이 좋았어요. 그래서 라면 패, 패러디를 하느라고 제가 욕쟁이 할매 <laughs> 라고 이제 해서 그렇게 했고요. 평편한 접시인데 요즘 왜 젊은 친구들 보면은 케이크 접시 같은 거 여기다 케이크를 딱 얹어 놓으면 굉장히 예쁘게 사진도 잘 나오고, 그 질감을 약간 곱돌에 있는 표면 같이 약간 그 질감 표현을 여기다 많이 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돌멩이를 깎아 갖고 만든 그런 느낌. 그래서 얘가 색깔이 이렇게 네 가지로 해서 이렇게 해 놓으니까 되게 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최근 들어서는 좀 잘 나가고 있고, 잘 팔리고 있고요.
얘네들은 만 원이 넘나요?
만 원 조금 더 넘습니다.
아,
<laughs> 최근에 제가 이거를 개발을 했는데요. 피디님 이거 한번 딱 보기에 종이컵 같잖아요.
네, 이거 커피.
네.
예.
근데 이게 도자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볍게 만들었어요. 한번 들어보시면은 깜짝 놀랄 정도로 가벼워요.
오, 아니 진짜 종이컵 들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질감도 그렇게 제가 만든 거고요.
예.
종이 질감처럼. 그래서 얘는 이런 맥심 같은 거나 이런 거 타 먹을 때 좋고, 얘는 그 여름, 여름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거 얼음 넣어서 해서 먹으면은 굉장히 좋고, 그래서 종이가 요즘 뭐 환경을 뭐 보호하자 하면서 종이가 많으니까 이게 개인 컵들을 하나씩 갖고 있으면 사무실 됐든 뭐 어디에서 이런 걸로 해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이게 실내에서 하는 것과 또 야외에서 이렇게 하시는 게 다를 텐데 플리마켓을 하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 코로나가 이제 끝나고 난 이후에는 이 시장 패턴이 너무 많이 바뀌더라고요. 온라인 판매가 일단 아주 그냥 눈에 보일 정도로 판매가 좀 저조하게 좀 되고, 그 다음에 뭐 경기 영향도 있겠지만 어쨌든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판매가 <laughs> 너무 작아 갖고 공장을 이렇게 요, 그 끌고 가는 거가 너무 어려움도 생기고, 그러다가 보니까 보니까 플리마켓이 상당히 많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처음에 한번 접하게 됐는데 소비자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저희가 이제 하면서 또 한 가지 좋은 게 판매도 좋지만 소비자한테 직접 좋다 나쁘다를 어떤 평가들을 받으면서 파니까 제품을 디자인하고 또 제작하고 할 때 이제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되더라고요. 고객들이 아, 무거운, 무거워서 못 사, 무거, 무거워서 못 하겠어 하는 부분들이 많은 거를, 그런 거를 이제 많이 듣다 보니까 어? 그럼 가볍게 만들어야 되겠네? 가볍게 만들고, 이런 것들도 굉장히 가볍, 가볍게 만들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플리마켓 하면서 뭐 돈도 버는 것도 있지만 또 소비자들한테 직접 듣는 어떤 생생한 정보와 또 이런 걸 통해 갖고 제품을 기획하고 제작하는 데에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플리마켓에 나오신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만족을 하시는 건가요?
예, 만족합니다. 좀 힘들어서 그렇지. <laughs>
어떤 점이 힘든가요?
뭐 이, 이게 도자기가 아무래도 이만큼을 다 갖고 오려면 무겁잖아요. 그걸 다 날라서 여기다 이렇게 세팅을 해야 되니까 무거운 걸 어쨌든 갖고 와야 되고, <laughs> 또 이제 대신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잘 팔리면 그, 그 힘든 거가 또 이렇게 싹 없어지더라고요. 예.
공방뿐만 아니라 다양한 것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주변에다가 플리마켓 같은 걸 추천을 하실 건가요?
저는 하고 싶어요. 예. 왜냐하면 판매하는 거에 대한 목적도 있지만 내 거를 소비자한테 직접 뭔가 이렇게 소개하고, 또 가격에 대한 것도 어? 팔아보면은 소비자가 비싸다 싸다에 대한 것도 금방 제가 그거를 알잖아요. 어디 유통이나 이런 데를 단계 단계 걸쳐서 판매를 하는 거는 그 감각이 떨어지는데, 플리마켓은 소비자하고 직접 일대일로 만나서 하기 때문에 여러 공방들이 많잖아요. 아마 상품 개발해서 판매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기회가 된다면, 정보가 없어서 그러지, 정보가 된다면 가능한 한 플리마켓 많이 나와서 참여해서 돈을 버는 걸 떠나서라도 내가 이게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그런 것도 또 사실 어떻게 보면 시험 받는 거 같은 느낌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좋아요. 그래야 아, 이거 내가 잘못 만들었구나, 아, 이거 잘 만들었구나, 아, 어떻게 만들어야 되겠구나 하는 것들을 또 적용하거든요.
실제로 매출 부분에서도 플리마켓이 도움이 되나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많이 돼요, 도움이. 예, 그래서 소비자들이 일단은 좀 저렴하다 생각을 하고, 종류도 또 다양하잖아요. 그러니까 좀 저렴하니까 하나만 살 것도 뭐 두 개 사고 세 개 사고 뭐, 그 다음에 이제 플리마켓은 한 며칠간을 하잖아요. 그럼 한번 사갖고 갔던 고객이 써보고 괜찮아 그러면 그 다음날 또 와요. 그래서 그 단골 고객이 보이지 않게 생겨요. 그래서 아, 저는 예전에도 저기 어디야, 일산의 호수공원 그쪽 가서 플리마켓 할 때 거길 몇, 몇 차례 갔더니 단골 고객들이 굉장히 많이 와갖고 사가서 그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늘 그냥 꾸준하게 다니면 단골이 어쨌든 늘 생기게 마련이에요. <laughs>
사장님 통화하시는 거 얼추 들어보니까 이제 의뢰 요청도 들어오는 것 같네요.
네네. 아, 예, 예. 의뢰가 예, 자주 있습니다.
아, 뭐 원하는 스타일대로 말해주면 해주는 건가요?
그러니까 뭐 어떤 컨셉이 있는 식당들이 있을 수 있고, 어떤 기념, 뭐 공식적인 기념의 기념 행사 사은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떤 목적으로 좀 만들어 달라고 하면 이제 저희가 좀 만들어 주고, 방금 이제 통화했던 거는 이제 어떤 기념품을 해야 되는데 한국적인 이미지의 막걸리 잔을 뭐 한 이천 개만 만들어 주세요. <laughs> 이제 이런 이런 것들, 그런 내용입니다.
합동라운지 플리마켓에 나오셨는데 어떠실 것 같나요?
네네.
일단 여기 주최 측이 굉장히 뭐라 그럴까, 좀 체계적으로 셀러들한테 좀 굉장히 대우 있게 좀 편안하게 좋게 잘 대우를 해주세요. 그래서 합동 라운지가 어, 앞으로 좀 성장할 것 같고, 위치도 또 좋은 데를 잘 이렇게 선정해서 장을 또 만들어 주시니까 저희는 뭐 감사하죠.
실제로 대우를 안 해주는 곳도 있나요?
약간 좀 조금 불편하게 하는 곳들도 꽤 있죠, 주최 측들이. 예.
사례가 혹시 뭐 어떤 게 있나요?
가령 이런 것들이죠. 그러니까 뭐 플리마켓 특성상 짐들이 많고, 그러면은 이 아파트들은 길이 넓잖아요. 사람들 안 다닐 때 좀 일찍 와서 차를 대놓고 여기서 물건 내리고 차를 빼면 좋은데, 굳이 여기 그 아파트 눈치를 보느라고 그 주차, 주차장에다 대놓고 끌고 오라고 하는 데들이 꼭 있어요. 이제 그럴 때는 뭐 일단 시키는 대로는 하지만 너무 힘든 거죠. 그 다음에 뭐 비용적인 부분들도 좀 있고, 하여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갑자기 여쭤보니까 생각이 안 나네.
어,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싶으신 게 있으실까요?
플리마켓이 홍보가 잘 돼서 판매들이 잘 돼서 셀러님들이 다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